안녕하세요, 유재석입니다. 매 겨울 삼립호빵을 또 즐겨 먹었었는데 호빵과 같은 따뜻함을 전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저는 호빵을 굉장히 또 자주 먹습니다. 어떤 때는 단팥에 따뜻하고, 예, 그리고 하고 달콤함, 예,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야채 호빵을 먹으면서 그 든든함, 이 두 개를 번갈아 가며 먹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로제 호빵, 모두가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매콤함이 또 기본적으로 좀 깔려 있고, 또 요게 좀 요즘 유행하는 맛 아닙니까? 다 괜찮지만 로제 맛 어떨까 싶습니다. 잡채 맛 있습니까? 없어요? 잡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. 예, 잡채. 예. 아니면 다이어트 신경 쓰시는 분들 많으니까 닭가슴살 맛 별로예요? 아, 예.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든 시기를 또 좀 겪고 있는데요. 호빵과 함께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따뜻한 겨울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삼립호빵, 예, 맛있게 한번 맛을 보시고 저도 모델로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립호빵 화이팅!